안녕하세요. 엘당 사랑방 신호식 집사입니다. 주일은 잘 보내셨는지요? 오월 십사일 주일에 함께 공부할 제육 주 천국 십인의 매뉴얼에 대해서 간단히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복습은 예수님은 원수와 박해하는 자들에게 어떻게 대응하라고 하셨는가? 그렇게 할 때 얻는 자격은 무엇인가? 보시면 원수를 사랑하며 박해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이전 율법과 완전히 다른 파격적인 율법이라 하겠습니다. 얻는 자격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아버지의 아들 되는 큰 자격을 얻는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배우게 될 우리가 자선, 그리고 기도, 금식은 사람에 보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보이게 하는 것이어야 한다. 두 번째로 우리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염려들이 있습니다. 그걸 내려놓는 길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신 분 하나님이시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 의를 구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 이런 부분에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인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에서 삼십사 절 꼭 읽어주시고 찬송가는 팔십육 장으로 정하였습니다. 말씀 돋보기 첫 번째, 예수님이 문제 삼으시는 두 가지 기도는 무엇이며 어떻게 기도하라고 권면하시는가? 일 절 보시면 일단은 보이게 한 외식하는 기도를 말씀하시며 예수님께서는 골방에 들어가서 은밀한 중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칠 절을 보시게 되면 이방인같이 했던 말 또 하고 이렇게 중언부언하지 마라. 예수님께서는 그런 중언부언한 기도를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금식은 일반 사람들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목적이 아니라 사람에게 칭찬받을 목적으로 기도한 모습을 보여주겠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는 성도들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고, 두 번째, 중언부언한 기도의 경우에는 본받지 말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왜냐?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가 구할 것을 이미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러니까 중언부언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이 가르쳐주시는 기도문에 담긴 여섯 가지 간구는 무엇인가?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우리 그 주기도문 나온 내용인데요. 각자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주된 내용은 앞에 세 개는 하나님과 주님의 나라에 대한 것이고 나머지 세 개는 우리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외식하는 자들과 제자들의 금식하는 목적이 어떻게 다른다고 말씀하시는가? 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외식하는 자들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고, 그 다음에 제자들의 금식 목적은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에게 보이려 한다. 결국 금식에서 음식을 먹지 않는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들은 겸손한 자세가 중요하다는 말씀이죠. 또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금식할 때 금식한 표를 내지 마라. 머리 깨끗하게 감고 얼굴 씻고 사람 모르게 하라고 하십니다. 오직 금식을 지켜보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 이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예수님은 재물을 어디에 쌓아두도록 하시는가? 그 이유는 일단 이십 절 보시면 하늘에 쌓아두도록 하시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기 때문에 하늘에 쌓아두라고 하십니다. 결국은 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두 주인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데 재물을 하나님보다 혹은 하나님보다 더 동등하게 여기는 경우는 결국 그 자체가 우상숭배이기 때문에 우리를 늘 재물을 쌓아놓는 것들을 천국에 쌓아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섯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염려하지 말아야 할 것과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이라고 하시는가? 이십오 절 보시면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하십니다. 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고 하십니다. 결국은 어, 믿지 않는 사람들도 살아갈 때 그 먹는 것 자체, 살아간 자체보다는 고상한 것들을 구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성도로서 더 고상한 것들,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어, 우선권과 가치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나라 의를 구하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 채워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삶의 내비게이션 보시면 예수님은 내용이나 생각 없이 같은 말을 수없이 반복하는 중후한 부원한 기도를 본받지 말고 골방으로 들어가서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가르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 들어가는 은밀한 장소는 어디이며 골방 기도를 통해 얻는 유익은 무엇인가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저도 잘 몰랐는데 유대인에게 가옥 구조를 보면 일 층은 이 가축들이 사는 헛간이고 이 층은 어, 가족들이 함께 사는 큰 방으로 되어 있고 이 층 큰 방에 한쪽 코너에 이게 각종 답, 잡동사니를 주는 조그마한 골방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결국 사람들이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방해받지 않는, 결국 방해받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과 깊은 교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장소라고 하겠습니다. 결국은 그곳에서 우리 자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되고 하늘을 소망하는 그 성도가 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말 조용한 장소에서 아마 여러 가지 직장이 될 수도 있겠고요. 집안에서 시간도 구애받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각자가 가장 중요한 은밀한 장소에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불행한 이웃을 돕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투자하는 것이 곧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것이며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 우리 자신에게 공돈이 생긴다면 어떻게 사용하고 싶은가? 이게 현실적인 질문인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재정을 허락하신 것이 무엇일까요? 예, 우리 가족들도 잘 부양해야 되고 때론 나 자신을 위해서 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목적은 연약한 이웃들을 배려하고 돕는 삶을 살라고 허락하여 주셨고 결국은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도네이션, 기부하는 것들을 참 가치 있는 것도 사, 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베푸는 삶을 사는 것이 가장 재정 상태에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할 수 있는 대로 돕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성도로서의 삶이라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하시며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권면하십니다. 우리 삶에서 염려하는 것은 무엇이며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기 위해서 결단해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 어, 현실의 어려움에 위축되지 않으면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중요할 것 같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걱정에서 해방된 삶을 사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사람이기에 가족들에 대한 생각, 제 자신에 대한 생각, 여러 가지 걱정들이 솔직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 걱정과 근심들이 우리 자체를, 우리의 삶을 절대로 지배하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마음이 걱정으로 가득 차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들어오실 틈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지키시며 천국으로 인도하시며 이 땅에서 삶 또한 반드시 지켜주시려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생활의 아로마 내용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가 염려하고 있는 것들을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는 연습들이 계속 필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주변에 어렵고 힘든 이웃들을, 이웃들에게 우리 자신의 재정이든지 시간이든지 그것들 흘려보내며 도우는 것들이 가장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를 한 번 더 점검하겠습니다. 우리 성도가 하는 자선 베푸는 것들이나 기도 금식은 사람에게 보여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로지 하나님께 보이는 것이 되어야 하고, 두 번째는 우리에게 주어진 수많은 염려들을 내려놓는 분은 어, 방법은 오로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사랑방 모임 중에 아까 말씀 돋보기 관찰 문제를 꼭 한번 풀어보시길 권해드리고, 성경 본문 말씀을 꼭 읽어주시고요. 또 사랑방 모임 모임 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도록 함께 기도하고 또 모두 참석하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꼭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월은 휴일도 많고 참 좋은 계절인 것 같습니다. 또 가족들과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 이 주 동안 열심히 사시고 또 주일에 함께 모여서 나눈 시간 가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